음? 다음 소식입니다. 전자파 노출에 대하여 시민들의 불안감이 늘어나고 있는 가운데 전자파를 차단하는 이색 상품들이 나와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전자레인지에서도 전자파가 나온다 하던데 컴퓨터를 없앨 수도 없고 휴대폰을 못 쓰게 할 수도 없고 온통 전자파, 전자파, 전자파 안 돼! 우리 가족을 전자파 홍수에서 구해내야 해!
아빠! 여보! 아니, 이게 다 뭐예요?
응, 이것들이 전자파로부터 우리 가족을 지켜줄 거야.
이런 이런 숯, 동전, 선인장 등은 전자파를 차단하는 효과가 전혀 없습니다. 뿐만 아니라 일상생활에서 발생하는 전자파는 우리 몸에 미치는 아무런 영향이 없습니다.
응? 하지만 전자파는 인체에 해로운 영향을 준다고 다들 알고 있잖아요.
일상생활에서 발생하는 전자파는 아주 미약하기 때문에 전자파에 노출되어도 우리 몸에 거의 영향이 없습니다. 세계보건기구에서도 일상생활에서 경험하는 전자파의 세기가 인체에 해롭다는 과학적인 근거는 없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음, 근데 우리 주변에서 전자파는 어떻게 이용되고 있어요? 전자파는 우리 주변에서 여러 가지 분야에 널리 이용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휴대폰, 무선 인터넷, 디엠비, 전자레인지, 지피에스, 교통카드, 초음파 진단기 등 다양하게 활용되고 있습니다. 와, 전자파는 정말 많은 것에 쓰이고 있구나. 그럼 휴대폰, 가전제품 등의 전자파도 전혀 인체에 해롭지 않다는 건가요? 그렇습니다. 엑스레이, 휴대폰, 전자레인지, 휴대폰 기지국 등 일상생활에서 발생하는 대부분의 전자파 역시 전자파 인체보호 기준치보다 훨씬 낮기 때문에 인체에 해가 없고 안전합니다. 아울러 정보통신부 전파연구소에서는 전자파의 인체 영향에 대한 활발한 연구활동을 하고 있으며 세계보건기구를 포함하여 세계 각국에서도 전자파에 관한 각종 규제 방안들을 마련해 놓고 있답니다.
음, 그렇구나. 전자파에 대해서 잘못 알고 있었구나.
이젠 전자파 걱정 안 하고 안심하고 생활할 수 있겠네요. 우리 삶에 꼭 필요한 전자파, 잘 알고 쓰면 고마운 친구가 됩니다.